안녕하세요, 트루팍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이크를 지금 두 개를 차고 있습니다. 무선 마이크 두 개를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, 제가 기존에 쓰던 마이크는 요 고독스 무브링크라는 마이크예요. 지금
여기에 들리고 있는 소리가 무브링크로 들어가는 소리고,
요 마이크로 지금 들어가는 소리는 홀리랜드 라크 맥스라는 모델이거든요. 소리가 좀 어떻게 들리세요? 저도 잠깐 좀 비교해서 들어봤는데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홀리랜드 라크 맥스가 약간 좀 이렇게 집중되는 느낌은 있어요. 근데 이게 어떤 사람이 들어보면 약간 좀 막힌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도 하더라고요.
반대로 이 고독스 무브링크는 좀 확장되어 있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의 뭐 호불호는 있을 수 있는데, 저는
홀리랜드 마이크를 약간 이미 마음이 그쪽으로 가 있는 것 같아요. 가격대는 한 2배 정도 차이 납니다.
그래서 요게 지금 2채널 기준으로 한 10만원 후반대 정도 할 거고요.
이 라크맥스 모델은 거진 2배, 한 36만원 이 정도 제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리고 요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리면, 요게 이제 고독스 무브링크 케이스고, 이게 홀리랜드 라크 맥스. 일단 무게가 벌써 한 3배 정도 되는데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. 홀리랜드.
이렇게 열면은 여기 안에 수신기와 송신기 2개짜리 모델이고, 무브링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송신기 2개짜리 모델입니다. 라크맥스는 이 케이스 안에 넣어 놓으면은 또 충전 기능까지 있습니다. 근데 요거 무브링크는
여기 연결을 해야만 충전이 돼요. 그래서 뭐 그런 차이들이 좀 있고,
홀리랜드 라크맥스는 또 이제 약간 매력적인 부분이 지금 공중에 떠 있잖아요. 이 안에 자석으로 이렇게 붙여놨거든요. 근데 이 자석이 꽤 강력해가지고 떨어지질 않아요. 근데
이 무브링크도 자석이 있긴 있는데 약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하려다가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반드시 집게 또 끼워야 되는 약간의 좀 그 불편함이 있는 거, 그게 좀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세한 구성품의 차이나 이런 것들은 구매 사이트에 가보시면은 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 두 개 마이크 사이트랑 제가 리뷰했던 영상들 이런 거는 설명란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요.
제가 또 열심히 활동을 해가지고 이런 마이크 제조사로부터 협찬을 좀 많이 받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좀 할인이나 이런 혜택을 좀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고요.
촬영 보조 장비 제조사 분들은 혹시 이 영상 보신다면 저에게 적극적으로 PPL이나 광고 제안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열린 트루팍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